이렇게 세 가지로 맞췄어요. 아이고 이뻐라.
넌 나는 나르는 거 알지?
얌전하네.
어, 항상 건강들 해라.
예, 건배. 안녕하세요. 내일 민호가 태어난 지 백 일이 되는 날이라서 백일 잔치를 하려고 백일상을 대여했습니다. 저는 아기자기한 백일상으로 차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귀여운 디자인으로 주문을 했어요. 내일 상차림 전에 파손되거나 누락된 소품들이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다행히 문제없이 모두 잘 안전하게 도착을 했습니다. 한복에 이 선비 갓을 추가로 구매를 해서 대여를 했는데 이 갓 쓴 모습이 너무 보고 싶어요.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우리 민호 백 일 축하해. 아, 오늘 사진 예쁘게 찍어보자. 아, 그러자. 아이고 이뻐. <laughs> 아이고 이뻐. 음악고기 맛있어? 과일은 이렇게 모형이 들어있었는데 사과는 집에 있어서 사과는 진짜로 놓고 포도랑 배만 모형으로 놓으려고요. 이렇게 놓는 게 제일 예쁜가? 음, 이렇게 놔야 되나? 떡은 백설기랑 수수팥떡, 꿀떡 이렇게 세 가지로 맞췄어요.
중간.
음, 맞아, 중간. 그 양옆으로 떡 한 개씩 또 들어가야 돼.
어,
여기. 음, 예쁘다.
이렇게 좋아요.
할아버지랑 잘 놀고 있어, 민호.
야, 이제 목 다 가는다.
잘 가누지.
그럼 뭐야?
기대는 게 없고.
우리 생일이야, 오늘 백일.
음.
가봐야 할아버지, 할아버지.
미워.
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민호, 할아버지.
역시 할머니의 손길이 닿으니까 더 예뻐지네요, 떡이. 내가 있으면 그냥 막 올렸을 텐데.
원래 되지. 수박 올려드리면 수박 어떤
엄마 보고 싶어, 아빠.
만들어야지.
한 대만 쳐도.
알아서 만져야 돼.
알았다.
수박 자르기 너무나 어렵다.
아유,
아빠 엄마 어딨어?
에휴, 너무 이렇게.
오, 그래도 여보가 자른 게 제일 예쁜 것 같은데.
소리 말소리가 저쪽에 들리니까.
아니
제일 고난이도다, 이게 상차림 중에.
이미 허봤어.
어? 잘하고 있는데 왜?
아, 이 모양이 안 나와.
그거를 그거를 원래 자르지 말고 안.
아니야, 사진에는 잘 안 나올걸? 완성!
어, 완성이다.
어, 알았어, 엄마.
아, 나
자, 이거.
더 어려워.
아이고.
아이고, 이뻐라. 민호 백 일 축하해.
야, 내가 올렸어.
아이고, 이뻐. 민호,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예뻐라.
야, 이 새끼 오늘 이렇게 지금 뭐 나른 나른 거 알지?
얌전하네.
요, 장군 멋져, 잘했어.
놀래잖아.
내 배고플 거야 아마. 축하하고 어, 항상 건강들 해라.
어, 감사합니다. 네.
음.
예, 건배.
그래요.
아.
편의점?
사천성.
가끔 자주 우리.
스포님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아이고.